할렐루야. 수요일 저녁 주님의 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함께 인사하며 수요 말씀 서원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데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인사할 수 있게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주님의 전에 나와서 말씀 가운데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때로 여러 가지 감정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갑니다. 지금 어떤 감정을 품고 계신가요? 우리는 여러 가지 감정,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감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감정을 우리는 마음속에 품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 기쁨이라는 감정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계십니까? 네, 우리는 항상 기쁨이라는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항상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기쁨만이 가득 차지를 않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기쁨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어떨 때 기쁨이 생기세요? 설교가 빨리 끝났을 때 기쁘십니까? 아니면은 사랑하는 아이들의 재롱잔치를 볼 때, 손자들의 재롱잔치를 볼 때 기쁨이 넘치시나요? 아니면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정말로 잘 풀렸을 때 기쁨이 넘치시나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감정 가운데 이 기쁨이라고 하는 감정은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렸을 때 혹은 나를 향해서 뭔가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그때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쁘고 즐거울 때 우리는 그 기분을 가리켜서 내가 지금 매우 기쁠 때 아, 난 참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내가 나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나를 기쁘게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누군가의 기쁨이 되는 것 또한 참으로 놀랍고 행복한 일이라고 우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로 인해서 기뻐한다는 것, 그것 또한 나를 매우 행복하고 기쁘게 만들어준다라는 이야기이죠. 혹시 서프라이즈라고 하는 이벤트 해보신 적 있으세요? 누군가에게 깜짝 이벤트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연애를 하셨던 분이나 아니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저 사람이 생각지도 못한 일을 내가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을 한 번쯤은 품어본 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선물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이 전혀 예상치 못한 말과 행동으로 그 사람을 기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좀 가져다가 저 사람에게 줌으로써 저 사람을 기쁘게 만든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 사람이 기뻐하는 그 표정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그 일을 진행한다라는 거죠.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할 때 우리는 상대방이 기뻐하는 그 표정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내가 누군가의 기쁨으로 저 사람을 내가 좀 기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내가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이들을 좀 기쁘게, 좀 이벤트로 기쁘게 해주고 싶어요. 그 과정을 준비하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우리의 마음 속에는 또 다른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기쁨을 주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이 기뻐할 만한 그 표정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을 준비를 하면서 그 시간을 보낸다는 겁니다. 그 시간 자체가 행복하고 기뻐진다는 것이죠. 오늘 집에 들어가시면서요, 한번 집에 있는 사람, 뭐 남편분이 되셨던 아내분이 되셨던 그 아이들이 되셨던 그 아이들을 향하여, 그 사람들을 향하여 한번 생각하지 못한 기쁨을 어떻게 하면 전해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한번 실제로 해보면서 뭐 집에 들어가면서 치킨을 사가든가 아니면은 뭐 집에 들어가서 평소에는 안 하던 말로써 정말 사랑해, 당신과 함께 있어서 정말 나는 행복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표정을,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물건을 받았을 때의 표정을 생각하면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상만 해도 행복하시죠? 그 사람이 기뻐할 만한 표정을 생각을 하니까요. 만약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표정을 우리는 바란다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정말로 사랑하고 내가 누군가를 정말로 마음속에 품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표정을 우리는 생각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내가 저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애정이 아직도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저 사람이 기뻐하는 표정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때 막 화가 치밀어 올라요. 내가 바라보는 저 사람이 정말 기뻐하는 표정을 보니까 내 마음속에 정말 화가 차올라요. 그러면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사랑하고 있지 않는 걸까요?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는 감정이 더 크겠죠. 우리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그 사람이 기뻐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은요, 당연한 일이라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내가 상대방이 기뻐했으면 하는 그 마음도 더욱 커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말 가운데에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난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주님께 품고 있나요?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어떠한 주님의 표정을 주님께서 어떠한 표정을 짓기를 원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기뻐하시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주님께서는 과연 무엇을 기뻐하고 계실까요? 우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잃은 양 하나를 찾기를 원하시는 주님, 이 세상 가운데 사망의 그늘에 앉아서 죽어가는 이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 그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은요, 다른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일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제자들을 떠나서 아버지 곁으로 돌아가실 때 말씀하신 그 말씀을 바라보았을 때 주님께서 과연 무엇을 해야 기뻐하실지 우리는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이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오늘 누가복음 10장에 등장하는 말씀 가운데 일부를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함께 마음속에 새겨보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생각해 볼 것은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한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생명사역자로서 주님의 복음을 전한다. 그 복음을 전하는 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요, 그 기쁨은 복음을 받는 이들로서 발생하는 기쁨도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이들로서 발생하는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건은요, 바로 누가복음 10장에 나타나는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그 내용을 쭉 살펴보면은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70명의 제자들을 사람들 가운데 파송하세요. 여러 지역과 고을로 파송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권세를 주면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가는 그곳마다 집집마다 복음을 전하라고요. 그리고 너희를 환영하지 않는 자들이 있으면은 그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냥 나오라고요. 그리고서 제자들은 둘둘씩 짝을 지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 각지로 흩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잘 감당하고 돌아와서 주님께 이야기를 해요. 그 말씀이 오늘 본문 10장 17절 가운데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함께 그 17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귀신들이, 수많은 악한 세력들이 주님의 이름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역사하실 때 복음이 세상 가운데 선포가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악한 세력들은 점차 그 세력을 잃어가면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님께서는요, 제자들을 향하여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놀라운 영적인 체험을 하고 왔을 때 제자들을 향하여 20절에서 특별한 기쁨을 그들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우리가 함께 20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사탄과의 싸움에서, 사탄과 영적인 싸움에서 내가 승리했으니까 주님 나 승리했습니다, 기쁩니다 라고 하는 그 기쁨을 찾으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는 그 이야기예요. 분명 주님께서는요, 복음이 이 세상에 전파되는 일을 바라보시면서 매우 기뻐하시는 분이 분명하십니다. 잃은 양 한 마리가 찾아오는 것을, 다시 돌아오는 것을 매우 기뻐하시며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그러한 기쁨 가운데서는 악한 세력이 패하여 도망쳤기 때문에, 승리하였기 때문에 가지는 그 기쁨이라기보다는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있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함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짐을 바라보면서 마음속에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지만, 주님은 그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이들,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바라보면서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요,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 이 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그 어떠한 마음을 하고 계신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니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요, 주님을 지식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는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기뻐하신다는 것이고요. 주님께서는 이런 순전한 마음을 가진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기뻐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주님께서 지상에 내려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선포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메시아를 기다리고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기를 바라고 고대했습니다. 특히 당시에 유대 지도자로서 이제 사람들께 칭송을 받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같은 당대의 지식인들, 그리고 당대의 지도자들, 그 사람들은요, 율법적으로 보나 학문적으로 보나 매우 뛰어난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그 열망이 없었고요. 그들 가운데에는 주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려기보다는 자신들이 가진 그 말씀 가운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율법에 매여 생명을 살리기보다 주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방해하는 일에 더 앞장섰던 인물임을 우리는 성경 가운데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일을 훼방하고 방해하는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한 그 제자들은요, 이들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주님 곁에 있는 그 제자들은요, 세상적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큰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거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라기보다는 세상 속에서 소외받은 이들, 아니면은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부르실 때 갈릴리의 어부나 세리나 죄인으로 취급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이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로 결심한 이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할 때 주님께서 이야기하시기를 너희가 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전했던 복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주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 주님의 곁에서 보았던 그 주님의 모습과 행동들, 그 행동들을 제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전했다라는 것이죠. 온전히 주님을 따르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했던 이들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며 어린아이와 같이 바라보시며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하는 것도 있지만 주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한다면 나는 주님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온전히 믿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요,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며 복음을 전할 때 우리를 바라보면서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있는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그 사실을 바라보며 주님께서는 그 사실로 말미암아 매우 큰 기쁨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를 향한 기쁨을, 우리가 무엇을 할 때 기쁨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는 그 일을 통하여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기억하시길 바라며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는 것을 바라보며 복음을 전하는 생명사역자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뜻과 어떠한 섭리를 가지고 계신지를 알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게 우리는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감정 가운데 이 기쁨이라는 것, 이 기쁨 가운데 한 가지의 모습을 살펴보면 누군가가 내 마음을 잘 알아줬을 때, 내 마음을 잘 헤아려줬을 때 우리는 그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정말로 나에 대해서 많은 것을 헌신하고 희생하고 나를 위해서 살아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계속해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무엇을 해드릴까요? 헌신할게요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마음속에는 아, 저 사람의 사랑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기는 하고 기쁨이 있긴 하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의중을 온전히 파악하지 못한 채 그렇게 계속해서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행동을 하며 나아간다라고 한다면 온전한 기쁨을 느끼지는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맞는 친구 3명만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삶은 성공한 인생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다른 사람의 의중을 파악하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품고 계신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생각을 하고 계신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과 섭리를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자 하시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요, 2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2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아멘. 10년 동안 같이 산 사람인데 저 사람이 짜장면을 좋아하는지 짬뽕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을 잘 아는 사람에게 가서 물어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나에게 마음 맞는 사람은 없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내가 헤아리고자 한다면 그 사람에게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는 것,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자가 아는 자가 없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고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그 사랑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아, 이것이 그냥 주님께서 명령하신 일이야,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이야기야, 우리가 주님께서 세상을 떠나가시기 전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 그 사실로 말미암아 그냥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만 한다면, 주님께서 원하는 일이 생명사역이니까, 주님께서 원하는 일이 뭐 그렇다고 하니까 나는 복음을 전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본질적인 뜻과 함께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사실 또한 함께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고 우리는 고백하죠. 아담과 하와 비롯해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고 우리를 향해서 재앙을 내리시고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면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베푸시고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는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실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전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바라보고 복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교회에 나왔더니 기존에 하던 일들이 잘 풀려졌다. 뭐 믿음 생활을 열심히 했더니 내가 병이 다 낫고 건강해졌다. 뭐 이런 식으로 축복의 관점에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우리의 육체적인 질병과 고난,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매였던 문제들을 풀어주시는 분위기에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며 복음을 전하는 것, 그 모습이 잘못됐다라고, 완전히 잘못됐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에 앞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너를 사랑하는지 그 사실을 먼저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복음의 본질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다. 내가 사람들에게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고 복음을 전한다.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 진리를 선포하는 일이며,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에 합한 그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기뻐하실까요? 슬퍼하실까요? 화를 내실까요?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세상 가운데 선포되는 그 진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기뻐하시리라는 사실은 매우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온 세상 천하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듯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큰 희생을 치르면서까지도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셨는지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이들을 향하여서 어떠한 큰 은혜를 마련하시고 구원의 선물을 예비해 두셨는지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알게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그들을 향해 아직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다음과 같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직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직 이들에게 자신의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 그들을 향하여 그 마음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내가 받은 그 기쁨, 사람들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주님이 누구신가요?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은 이 세상을 통틀어 단 한 분밖에 계시지 않으신 분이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이시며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하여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실 주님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모습, 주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바라보며 사람들에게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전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그 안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쁘고 즐거운 일을 이루어가는데 불행한 사람은 없겠죠. 기쁘고 즐거운 일을 이루어가는데 그 사람들의 모습은 행복한 것이 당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요, 복음을 전하고 돌아온 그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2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기에서 복이 있도다 라고 번역된 이 마카리오리는요, 복된 또는 행복한이라는 뜻을 가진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뜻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을 하고 돌아온 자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가 전한 그 말을 듣는 자들은 행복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이야기하는 이 행복은요, 세속적인 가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행복이 아닙니다. 단 하나뿐인 최고의 선을 소유한 그 기쁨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안에서 회복되고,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 기쁨을 새롭게 맺어갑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행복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복음을 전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찾지만 어떠한 것이 참된 행복인지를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행복이 어디에서부터 오고 어디로부터 나타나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우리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으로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듣는 이들 역시 하나님과의 행복한 관계를 맺으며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구당과 지혜자들도 행복을 찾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찾지 못했죠. 하지만 우리는 그 행복을 알고 있고 그 행복을 찾았습니다. 이제 그 행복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그 기쁨, 행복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